재판관 제가 볼 때 저분을 기각시킬 사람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8명이 됐는데 8명 체제면은 3명 이상이 반대를 해야 기각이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
자, 지금 8시 좀 넘은 시간에 한남동 여기 대통령 관저가 저쪽에 있고요. 대통령 관저 앞에 대통령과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애국 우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모여서 야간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밤샘을 할 건데 오늘 또 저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하는 경찰 체포조 수천 명이 온다는 그런 얘기도 돌고 있어서 이 정도 가지고는 수천 명을 제압하지 못합니다. 막을 수가 없어요. 자, 애국 국민 여러분, 자유 대한민국과 대통령을 지키는 마지막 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다 일제히 이곳으로 지금 나오십시오.